최고차가 양수인 3차 함수 fx가 있고요. t가 0하고 6 사이래요. 그리고 gx는 x가 t보다 작은 쪽에서는 fx로, x가 t보다 크거나 같은 쪽에서는 t, ft를 지나고 기울기 마이너스 1 직선으로 정의했습니다. 그랬을 때 gx의 그래프와 x축으로 둘러싼 넓이의 최대값을 구해보래. 일단 fx부터 한번 그려볼까요? 얘가 0하고 6하고 9를 지나고 있죠. 이런 식으로 여기가 6, 9, 0 이렇게 되겠지. 그러면 t가 0하고 6 사이니까 이쯤에 t가 있다고 생각해볼까? 그러면 여기까지는 바로 3차 함수 그래프를 따라가고요. 요 t, ft를 지나면서 기울기가 마이너스 1 직선. 요게 바로 gx의 그래프고 x축으로 둘러싸인 요 넓이가 되겠지. 그럼 만약에 이쯤에 t가 있다고 생각해볼까? 그러면 여기까지는 3차 함수 따라가다가 이 t, ft에서 기울기 마이너스 직선. 요게 바로 둘러싸인 넓이가 되겠지. 뭐 지금처럼 본다면 분홍색이 살짝 크겠지. 그러면 이 t값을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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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우다 보면 어느 순간 최대값을 가질 때가 접할 때라는 의심은 누구나 할 수 있겠지. 그치? 한번 해볼까? 봐봐. 이렇게 3차 함수가 있고요. 접할 때가 이렇게 있어. 그러면 요 넓이를 말하는 거 아니야. 그치? 접하니까 요렇게. 그러면 이런 질문하는 친구가 있을 거야. 선생님, 정녕 진짜 이때가 최대인가요? 네, 이때 최대가 맞아요. 왜 그러냐면 이 접할 때보다 살짝 왼쪽에서 꺾인다 그러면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기울기 마이너스 1이니까 실제 요만큼의 넓이가 접할 때가 더 크겠지. 그치? 맞아 안 맞아? 그러면 또 이런 질문 하겠지. 선생님, 만약에 접할 때가 이렇게 있는데 그 넓이가 얘인데 접할 때가 만약에 접한 이후에서 꺾여버리면, 즉 얘가 이렇게 되다가 여기서 이렇게 기울기 마이너스로 꺾일 거 아니야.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 넓이만큼 접할 때가 더 크니까 접할 때가 최대인 건 자명합니다. 그러면 요게 지금 t지. 이 접점의 좌표가 t야. 그러면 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죠? 그러면 일단 먼저 이거 전개한 다음에 미분 쳐보자. 먼저 전개부터 할게. Fx는 9분의 1에 얘가 x세제곱 마이너스 15x제곱 플러스 54x고 f't 값이 마이너스 1이죠? 그럼 미분 친 다음에 t 집어넣어볼게. 그럼 9분의 1 얘가 3t제곱 마이너스 30t 플러스 54가 마이너스 1일 때 이 접점 x좌표는 t를 찾아낼 거 아니야. 그치? 그럼 여기 딱 9 곱하면 얘가 마이너스 9 될 거고, 넘긴 다음에 3으로 나눠보자. 그럼 얘가 t제곱 마이너스 10t 넘기면 63인데 3 나누면 21 되고, 그러면 t값 뭐 나와? 3하고 7 나오는데 당연히 0하고 6 사이니까 얘가 되겠지. 그러면 접점의 x좌표가 얼마야? 얘가 3이 되겠지. 3. 그치? 여기가 3, 3 한번 집어넣어봐. 얼마 돼? 9분의 1. 여기 3 집어넣어봐. 3, 마 3, 마 6 되겠지. 그러면 요거 3개 날아가면 마이너스 1이고 곱하면 얘가 6이 되겠지. 따라서 요 놈은 기울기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이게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 될 거 아니야. 여기가 6이면 여기가 6. 그러면 요 삼각형의 넓이는 18이고 요 넓이는요, 그냥 너희들이 이 3차 함수 0부터 3까지 적분하면 될 거 아니야. 그치? 맞아 안 맞아? 그래서 더하면 넓이의 최대값이 나오겠지. 적분은 생략할게요. 너희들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.